2023 스포츠의 날 기념 가을에 빠지다 건강에 더하다. 전국의 75개 체력인증센터와 전국민이 함께하는 체력왕 선발대회. 10월 15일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대한민국 체력왕의 주인공이 탄생합니다. 수많은 도전자들 가운데 엄중한 절차를 거쳐 선발된 24명의 최종 후보자들의 도전에 함께해주세요.
선수 여러분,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국민체육회 KSO 아산 체력인증센터 화이팅!
선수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민체육진흥공단 홍보대사 박세리입니다. 코로나 이후 3년에 다시 개최되는 국민체력100 체력왕 선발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 저 박세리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하세요!
대한민국 체력을 대표하는 체력왕. 그 영광의 자리에 주인공은 국민체력 100과 함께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 체력을 위해 언제나 국민체력 100이 함께합니다.
그거 아세요? 주말에 부산 가듯 일본으로 떠나고
나 다음 달에 3일 쉬네?
방콕 가자. 방콕? 계절을 벗어나 사시사철이 여행철이 되고
어? 서울에서 이거 재밌겠다.
사소한 한마디에서 쉽게 마음먹는 여행. 모두 제주항공에서 시작되었다는 거. 가자, 우리에겐 제이가 있다. 제주항공.
1988년 총 160개국 13,304명의 선수단이 참여해 세계의 화합과 전진을 성공적으로 이뤄낸 88 서울올림픽. 그날의 함성 이후 오늘날 우리에게 남겨진 위대한 유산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스포츠 복지의 시작, 국민체육진흥공단. 지난 33년간 우리는 경륜, 경정, 스포츠 토토 등의 사업을 통해 마련한 기금으로 전문 체육인들의 땀과 열정에 보답하고 우리 국민 누구나 스포츠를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스포츠 강국으로 떠올랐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우리 국민들의 스포츠 복지를 책임지는 든든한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연령과 지역, 조건에 상관없이 국민 모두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도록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인재를 양성하고 스포츠 산업과 중소기업, 지역사회 곳곳에 도움이 되기를 소망하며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체육계 소상공인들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는 마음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올림픽 이후 34년. 그날의 감동은 문화예술의 장으로 다시 태어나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은 88 서울올림픽에 남겨진 시설과 공간을 지금까지도 잘 가꾸어 시민들에게 환원하고 있습니다. 도심 속 천혜 자연환경을 스포츠와 문화, 힐링이 있는 복합 여가 공간으로 조성해 무료로 개방하고 올림픽의 뜨거운 함성이 가득했던 경기장은 K-팝과 생활 스포츠의 메카로, 그리고 열린 문화공간으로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올림픽의 유산을 통한 지속가능한 사업들로 올림픽의 가치와 한국 스포츠의 역사를 전하고 이어나갑니다. 올림픽 다음의 미래를 열어나가고 있는 국민체육진흥공단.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세계에 발맞춰 한국 스포츠의 내일을 열겠습니다. 미래 스포츠 산업을 주도할 다양한 기술과 사업을 지원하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한 책임을 다하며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이 새로운 발상과 혁신적인 사고로 미래를 이끌어가겠습니다. 건강한 삶, 활기찬 대한민국을 위한 스포츠 동반자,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함께하겠습니다.